뒷목 잡고 쓰러진다. 뒷목을 조심해야 하는 이유. 뒷목과 어깨 부위는 단순히 머리를 지탱하는 역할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부위에는 척추신경, 후두신경, 경추 주변 혈관, 자율신경계 일부가 집중적으로 지나가며 우리의 뇌와 상체를 연결하는 핵심 통로 역할을 합니다. 특히 뒷목 근육은 승모근 상부와 후두하근군 같은 깊은 근육층과 함께 경추를 지지하고 머리의 움직임을 조절합니다. 문제는 이 근육이 뭉치거나 긴장 상태가 오래 지속되면 단순한 통증을 넘어 중요한 신경과 혈관을 압박하게 된다는 점입니다. 의학적으로 뒷목 근육이 과도하게 긴장하면 후두신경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제2, 제3 경추에서 나오는 대후두신경이 근육과 주변 조직에 눌리면서 생기는 질환입니다. 증상으로는 머리 뒷부분과 측면의 날카로운 전기 자극 같은 통증, 두피의 과민감, 심하면 빛에 예민해지는 증상까지 나타납니다. 또한 경추 주변 근육의 지속적인 긴장은 척추 동맥의 혈류를 저하시켜 일시적인 어지럼증이나 집중력 저하, 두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만성적으로는 경추 디스크에 부담을 주어 퇴행성 변화를 촉진시키고 경추신경근병증으로 이어질 위험도 높아집니다. 더 나아가 뒷목과 어깨의 근육 뭉침은 상부 교감신경절 부위를 자극하여 자율신경계의 균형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일부 환자들은 뒷목 근육 긴장과 함께 심박수 변화, 손발 냉증, 소화 불량 등을 호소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단순한 뒷목 뻐근함이 아니라 전신 증상의 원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뒷목 근육은 어떻게 풀어야 할까요? 첫 번째 방법은 온찜질과 스트레칭입니다. 온찜질은 국소 혈류를 증가시켜 근육 긴장을 완화시키고 스트레칭은 경추와 어깨의 거상근을 부드럽게 늘려줍니다. 예를 들어 의자에 앉아 등을 곧게 세우고 턱을 살짝 당긴 뒤 귀가 어깨에 닿는 느낌으로 천천히 머리를 기울입니다. 이 상태에서 20초 유지 후 반대쪽도 시행합니다. 하루 2회에서 3회, 한 번에 5분 정도만 해도 경직된 근육이 상당히 이완됩니다. 두 번째 방법은 폼롤러나 마사지볼을 이용한 자가 마사지입니다. 벽과 머리 뒤 사이에 마사지볼을 두고 천천히 목과 어깨 라인을 굴려주면 승모근과 후두하근의 긴장이 풀립니다. 단, 경추에 직접 과도한 압력을 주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생활습관 교정도 중요합니다. 장시간 스마트폰 사용으로 인한 거북목 자세는 뒷목 근육 긴장의 대표 원인입니다. 모니터를 눈높이에 맞추고 30분에 한 번씩 가볍게 목을 돌려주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수면 시에는 너무 높은 베개를 피하고 목에 자연스러운 C자, 곡선을 유지할 수 있는 경추 베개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자가 관리에도 불구하고 증상이 지속되거나 팔, 손의 저림, 힘 빠짐, 심한 두통, 시야 흐림 같은 신경학적 증상이 동반된다면 병원을 방문해야 합니다.
병원에서는 물리치료, 도수치료, 약물치료, 주사치료 등을 통해 근육의 긴장을 완화하고 신경 압박을 해소합니다. 후두신경통이 심한 경우에는 신경차 단수를 시행하기도 합니다. 뒷목 근육은 단순히 목을 지탱하는 근육이 아니라 뇌와 전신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보호 장치입니다. 작은 뻐근함도 방치하지 말고 스트레칭과 마사지로 예방하며 필요시 전문의의 도움을 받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진짜 정보를 전달하는 정보러였습니다.